보다나 글램웨이브 봉고데기 삼십육 밀리미터 브이 이십사 케이브이 일 씨유 일 지 삼육은 스타일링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 빠른 예열로 바쁜 아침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둘째, 삼십육 밀리미터의 굵은 바렐은 자연스럽고 볼륨감 있는 웨이브를 만들어주어 매일매일의 스타일링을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셋째, 미끄럽지 않은 그립감과 부드러운 열판 코팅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마지막으로 컬의 고정력이 뛰어나 하루 종일 스타일이 유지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스럽다 며 재구매를 결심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